씨디롬을 하나 쓰다가 이번에 알더블유를 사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연결하면 같이 쓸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우선 본체에 씨디알더블유 끼울 공간을 만들어야죠. 이제 컴을 열어보시면 씨디롬이 넓적한 케이블로 보드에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씨디롬이랑 씨디알더블유랑 두 개를 끼울 수 있지요. 주의할 점은 알더블유는 마스터로 점퍼 세팅하고 씨디롬은 slave로 점퍼 세팅을 해야 합니다. 점퍼 세팅은 씨디롬과 알더블유 쪽에 이렇게 생긴 게 있는데 거기에 네모난 걸 끼워서 합니다. 점퍼 세팅은 대부분 씨디롬 위쪽에 설명이 나와 있고요. 안 나왔어도 요거 위에 마 에스엘씨에스이라 적혀 있는데요. 마스터는 마이고 slave는 에스엘입니다. 마스터 slave를 맞췄으면 요거를 오른쪽 두 개에는 씨디롬과 알더블유를 끼고 왼쪽을 보드에 연결합니다. 파워 케이블을 끼우고요. 사운드 카드에 연결되는 가느다란 두 가닥선이 있는데 그것은 씨디 오디오 케이블인데 씨디롬에만 끼세요. 그리고 오디오 씨디 들을 때는 씨디롬으로 들으시고요. 요약하면 알더블유는 마스터의 씨디롬은 slave의 방법은 점퍼 설정으로 잘 설치하고 케이블 다 연결하고 전원 키면 오케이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